재밌게 보셨어요? 네. 아 진짜? 아 이게 이게 또 전 초연을 안 했지만은 또 이게 또 막 드라마도 이렇게 꼭 노래 순서도 구성도 바뀌고 해가지고 아마 또 이게 재연을 또 이게 생각하시고 온 분들도 계신데 이게 조금 많이 수정돼가지고 어쨌든 근데 이게 드라마 잘 보여요? 아 진짜요? 아 진짜. 그래도 오늘 그 오늘 차, 찬우 형이랑 둘이서 진짜 한번 어떻게든 살아보자 해가지고 예, 찬우 형이랑도 너무 열심히 첫 공연 또 찬우 형이랑 해가지고 또 너무 재밌었고 예, 노래 너무 좋죠? 예, 아니 오랜만에 이거 노래 막 하고 이러니까 진짜 약간 그 로키 호러쇼 때 묻었던 어떤 찌꺼기들이 딱 내려가는 예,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<laughs> 아 오늘 진짜 첫 공인데 이렇게 와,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뭐야 제가 또 내일 낮 공연이어가지고 또 내일 또 우리 큰 형이랑 또 대결을 해야 돼가지고 예, 어마어마한 우리 또 병균 형이랑 또 내일 대결 펼쳐야 돼가지고 예, 빨리 지금 이제 휴식 기간을 좀 충전해가지고 아 근데 확실히 제가 그 리허설까지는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바뀐 구성 때문에 약간 드라이하게 계속 리허설을 하다가 오늘 했는데 아 진짜 이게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참 그레첸도 짠하고 예, 존도 짠하고 참 예, 그냥 늘 이렇게 뭔가 뭔가 악과 꼭 손을 잡아야 되는 어떤 그런 굴레 잡았 악과 잡았다가 또 이제 이게 또 뭐야 또 이게 마음을 다시 잡고 막 이런 이런 과정이 오늘 약간 이게 쭉 하다가 피마사 할 때 이제 약간 약간 그, 그런 생각이 뭉글뭉글 하더라고요. 예. 어쩔 수 없지만 사실 이렇게 겪어야 되는 거예요. 세상에 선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알죠? 선도 또 이게 악의 입장에서 보면 되게 나쁜 거예요. 뭐 어쩌라고요? <laughs> 아 제가 이번에 그 약간 그거 봤어요. 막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성선설이냐 성악설이냐 뭐 이런 거를 출발했을 때 저는 어쨌든 간에 모티브가 성선설이라고 믿고 시작을 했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어떤 주제가 있더라고요. 아이가 물에 빠졌는데 자기도 모르게 도와주는 게 어떤 본능이 선이다. 근데 한편으로는 그건 관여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오히려 피해를 입을 수 있다. 너가 도와줘가지고.
예. 뭐 그런 되게 양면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, 데빌이 참 이게 어려운 작품인 것 같아요, 진짜. 생각하면은 생각할수록 막 너무 어렵고, 또 어떤 거는 어쨌든 이게 선과 악은 계속 공존하는 거니까, 찬우 형은 찬우 형이 있어야 제가 있는 거니까, 예. 블랙을 잘 구슬려가지고, 예. 다음 내기 할 때 또, 또 이제 또 난리 치겠죠. 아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아니야, 오랜만에 아무튼 너무 반갑습니다, 진짜. 아, 사 개월이잖아요, 사 개월. 아, 저 이렇게 지금 마동크가 삼 개월 반이었나? 예, 삼 개월 반 정도였는데 이렇게 또 오랜만에 장기 공연 처음인데, 예, 내일 봬요. 내일 오실 거죠? 네. 제가 이제 당당하게 얘기합니다. 내일 두 시에 뵙고요. 내일 모레 여섯 시에 봬요. <laughs> 어쨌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그리고 여기 열한 시에 주차장에 마감한대요. 그러니까 그런 팁을 알고 계세요. 고맙습니다.